그거 아십니까? 쿠키런 킹덤에 지금까지 백구십사 일 동안 ancient와 레전더리가 출시가 안 됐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일을 기준으로 드디어 신규 레전더리 블랙펄 쿠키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이 녀석 이제 침투형으로 중앙에 있게 되는, 아니 뭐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뽑을게요. 네. <laughs> 야, 이거 그건가봐. 이게 심해의 결정. 보통 레전더리들은 결정, ancient들은 무슨 무슨 빛, 예를 들면 결의의 빛, 열정의 빛 그런 것들로 나오고, 이번에는 레전더리니까 결정으로 나오네요. 자, 그리고 뽑기 창을 보면은 이백오십 번마다 일 회 확정. 뭐 다른 전설들이랑 똑같긴 하네요. 오야, 잠깐만. 오천구백 원에 이거? 이거는 해자다. 어, 만 이천 원에 천오백 개? 이거는 해자다. 이게 보통 어떤 걸 기준으로 해자로 보느냐, 심해의 결정 뒤에 공을 붙였는데 이 공이 붙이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여길 보면 삼만 삼천 원이란 말이야. 그러면 팔백 개 정도가 비어. 그러면 일단 손해라는 뜻이에요. 제가 패키지 전문 분석가잖아요. 쿠키런 킹덤이 보통 어떤 식으로 패키지를 내놓느냐, 초반에는 약간 사람들에게 흔들리게끔 이상한 패키지, 예를 들면 이만 오천 원에 천 개 결정을 드려요. 이래놓고 갑자기 후반부에는 이만 오천 원에 이천오백 개의 결정을 드려요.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현명한 유저분들이시라면 이 초반에 악독한 이런 망할 놈의 패키지들은 결제하지 마시고 이 후반에 정말 혜자로운 패키지들만 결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번 패키지부터가 좀 짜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 왜 이렇게 짜져? 어, 근데 이건 해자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뭐야!
바다의 힘을
어, 아, 욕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자 패키지가 어딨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패키지부터가 좀 짜졌다라고 생각하는 게, 자, 일단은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널 캡틴이라 부르.
어, 뭐야!
그만큼 널 믿어라. 내가 바로 너의 캡틴이다.
픽업도 아니고. 아, 진짜 이게 뽑기 시작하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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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휘낭시에야, 아유 왜 자꾸 이렇게 복덩이처럼 나오는 거야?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어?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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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리 블랙펄 쿠키도 일단은 우리 캡틴 캐비어맛 쿠키를 좀 뽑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오유 그렇지, 캡틴 캐비어야 너무 좋다.
더블 킬.
이 녀석의 성능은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이 녀석들 안 뽑을 겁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당연히 뽑는다고 말을 하죠. 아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근데 요즘 데브시스터즈의 행보를 보면은 신규
맞서 싸우겠어요.
이제 드디어 내 계정에도 봄날이 오는 건가? 아! 아 근데 봄날이 온다고 하면 안돼. 벚꽃맛 쿠키 온다.
나랑 피크닉 갈래?
내 계정에도 복이 오는 건가? 여러분들 제 계정에 마음껏 주작이라고 외쳐주세요. 드디어 제 계정에도 주작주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오는군요.
겁도 없이 겁
어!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어 이거 진짜 맞냐? 주작! 주작! 주! 저도 쿠키런 킹덤 이 블랙펄 쿠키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동안 근본 없는 쿠키라고 저도 시원하게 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서야 느낍니다. 너도 이제 근본 쿠키에 끼워주도록 하겠다. <laughs> 아! 이 얼마나 오랜만에 행복이야. 기 받아갑니다. 누구 맘대로 내 기를 왜 니네가 받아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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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절대 받아가지 마세요. 저 아직 뽑고 있단 말이에요. 내 지금 뽑기운 절대 아무한테도 주지 않을 거야. <laughs> 내 거부터 다 뽑고 나부터 일단 살자 얘들아. 이미 빨아갔다고?
내가 앞서가겠다!
아닌데! 응, 또 에인션트 나왔어. 지금 벌써 네 개째야. <laughs> 아니 데, 데브야. 아니 나 이러, 이러면 진짜 걱정돼. 아니 지금까지 어떠한 데브시스터즈와의 커넥션 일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진짜 믿어주셔야. 저는 진짜 데브시스터즈에게 그동안 몇십 몇백만 원을 꼬라박은 진짜 미친놈이에요. 드디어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겁나 어?
물러설 수 없어요!
아니 확률이 좀 잘못된 건가 얘들아? 아니 내, 내가 좀 이상한 건가? 아니 확률은 그대로. 아니 왜 이러지? 아 저 진짜 이상해요. 저 은근 캡틴 캐비어도 좀 잘 나오고 있음. 이게 진짜 말이 안 됨. 자, 우리 캡틴 캐비어 시원하게 여러분들 오성 달성했습니다. 축하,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서리 여왕님까지 오성 달성 너무 좋아요. 온다. 이 심해 결정 뽑기가 온다. 저를 향해 웃고 있는 블랙펄 쿠키의 심정. 이거 웃을 때 한번 뽑아볼게요. <laughs> 지금.
그렇지! 시작부터 설마? 진짜 거짓말 치지 마. 보여주나? 진짜로? Nope. 아이씨.
다 같이 따라해봐요.
첫 술부터 배가 부를 수 없다는 거를 제가 지금 당장 보여드린 거잖아요. 웃을 때. 웃을 때 누르면 느낌부터가 제발! 아이씨. 뒷배경이 하늘색일 때, 왜냐면은 이 레전더리의 색깔이 이제 또 하늘색이기 때문에 지금 별의별 거를 다 해도 그냥 안 되네. 아 왜 그래? 아 진짜 그러지마. 나 한 마리밖에 못 먹었잖아 아직까지. 왜 그래? 아 여러분들 오랜만에 깜빡점법 한번 가볼까요? 이 녀석 깜빡거리긴 하네. 두 번, 세 번, 네 번. 야, 보셨어요? 방금 왼쪽을 쳐다보지도 않는 거? 다신 눈을 못 뜨게 그냥 눈을 찔러버리고 싶다라고 말할 뻔했지만 그러면 내가 뽑기가 손해가 오기 때문에. 아니 근데 너무 심하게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 이거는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삼십만 원 현질해가지고 뽑는데 이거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저는 이제 현질 안 하죠 여러분들. 지금이다. 보여줬다 보여줬다. 아 진짜 진짜 느낌 왔어 이번에. 얘들아 진짜 느낌 왔다. 봤다 했지? 내가 내가 좀 좀 느낌 왔다 했지 얘들아. 묵직한 이 서늘한 이 느낌 감각. 제발! 아이씨.
상쾌하게 가죠.
아니 좀 제발요 선생님.
매운맛 좀 봐라!
안돼! <laughs> 오! 아 그래, 정가 전에 하나는 먹어줘야지 진짜로. 아 진짜 제발요. 아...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아 이거는 맛이 없는데, 맛이가 맛이가 너무 없는데. 저 진짜 목이 다 쉬어버렸습니다 데브형님들. 제발 부탁드릴게요. 제발 제발요. 무지개색. 아 <laughs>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아주 충신이에 배신이에 그냥 이거저거 다 나오는구나. 마라탕에다가 그냥 어? 그냥 아이스크림 처먹고 그냥 이거저거 다 나오는구나 아주.
안심하고 들이키시죠.
어? 어? 펄떡. 와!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드디어 한 마리 떴다. 와, 근데 컷신도 못 봤어. <laughs> 용감한 쿠키 한 마리 떠가지고 그냥 절대 안 나오겠거니 하고 스킵해버렸는데, 이야, 컷신도 못 보고 그냥 떠버렸다. 와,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세요. 아, 자금이니?
아니야.
에라이. 아니, 솔직히 말하면 레전더리와 전설들 모두를 포함해서는 좀 잘 뽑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로. 내가 그래도 양심은 있잖아, 얘들아. 근데 이 블랙펄 쿠키 한정에서는 이게 이성이다. 너의 그 마음, 마음씨 잘 알았다. 자, 이렇게 해서 뭐 평타를 쳐버린 블랙펄 쿠키 뽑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뭐 나름 진짜 괜찮게 뽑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는데, 아, 그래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laughs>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